안녕하세요. 알렉스 AI입니다. 유튜브 데이터 MCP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내가 뭘 하는 게 좋을까? 뭘 해야 구독자들이 더 즐거움을 받으실 수 있을까? 이 생각들을 좀 해봤는데요. 최근에 7월 달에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인급동을 유튜브, 구글에서 폐지를 했죠. 폐지를 하고 좀 더 개인의 맞춤으로 인기의 어떤 트렌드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각각 사람들의 어떤 알고리즘에 의해서 더 맞춤 동영상으로 제공하겠다. 그러므로 인급동은 인기 급상승 동영상은 폐지하겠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그게 저는 근데 한동안 쭉 유튜브를 못 보다가 한 번에 몰아보는, 특히 이런 주말에 인급동부터 먼저 체크하고 뭐가 재밌었던 게 있었나, 이게 뭐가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있었나, 이런 것들을 보는 즐거움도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폐지되면서 조금 아쉬웠어요. 그런데 이 유튜브 데이터 MCP를 설치하면 일주일 단위, 한 달 단위, 1년 단위, 자기 마음대로 인기 급상승 동영상을 조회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금요일 밤 혹은 토요일 새벽 이쯤에 주말에 보실 수 있게 인급동을 전 세계 10개, 우리나라 10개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전 세계 인기 급상승 동영상이 나오고요. 또 한국에서 인기 있었던 10가지의 인기 급상승 동영상들이 나옵니다. 네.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보면 일단 1위는 리사의 뮤직비디오 또 인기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카디비도 있었고, 로블록스도 있었고요. 한국은 또 리사의 새 뮤직비디오가 1위였고, NCT, 괴물지, 이분은 게임 유튜버 같은데, 네, 이런 식으로 또 10개의 인기 급상승보다는 조금 뭐랄까요, 가장 높은 순위 1위부터 10위까지입니다. 일주일간 가장 높은 순위의 트렌드를 나타냈던 유튜브 동영상들을 10개씩 뽑았습니다. 다음엔 쇼츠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. 근데 일단은 요 녀석들을 제가 아티팩트로 만들어가지고 제 영상 설명란에 제 홈페이지가 있거든요. 리틀리로 만든 간단한 홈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에 매주 주간 인급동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직접 이렇게 제가 설명해드렸던 유튜브 데이터 MCP로 만들어서 보셔도 되고, 아니면은 제 그냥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인급동, 이번 주 인급동은 무엇이었나라고 한번 보시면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각각 링크까지 달아놨으니 이제 이거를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고, 제가 이거를 Alex AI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인급동 이름으로 아티팩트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아티팩트로 만들어가지고 제 홈페이지에 올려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. 지금 이런 데 들어가 보시면은 영상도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. 괴물쥐 하이라이트 게임 영상인 것 같네요. 네. 그래서 일주일간 가장 조회수가 높았던 영상들을 제가 모아가지고 10개씩, 전 세계 10개, 우리나라 10개 이렇게 모아가지고 아티팩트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이건 리사 새로운 뮤직비디오인 것 같아요. 색감이 너무 좋은데요. 뮤직비디오인 것 같고, 이거를 지금 이제 아티팩트로 정리를 했어요. 아티팩트로 정리를 했고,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리포트도 보고, Alex AI 인급동이라고 해서 유튜브 트렌드 분석 리포트 8월 8일부터 8월 15일까지 정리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거를 이제 제가 복사를 해서 제 유튜브 홈페이지, 아, 유튜브가 아니라 제 홈페이지에 가서 이렇게 Alex AI 인급동이라고 정리를 해놨어요. 많이 봐주시고 또 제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매주 이걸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